400년 침묵, 말라기, 마태복음, 열강들, 헬라 언어, 이스라엘 소망, 로마 길, 정치 세력, 산헤드린 서기관, 사두개인, 바리새인, 세리, 열심당, 내시각 한복음, 베들레헴 탄생, 나사렛 목수, 요단강 세례, 광야 시험, 예루살렘 거듭남, 수가 우물가 여인, 나사렛 배척, 가버나움, 12 제자, 산상 수훈, 사단을 누르심, 비유 시작, 폭풍아 잠잠하라, 무리를 먹이심, 신앙 고백, 변화산, 예루살렘 돌질 물러나심, 베레아 대가 계산, 잃은 것을 찾으심, 유대 나사로야 일어나라, 삭개오야 내려오라, 예루살렘 승리 입성, 성전 청결, 최후의 만찬, 기도, 배신, 재판, 부인, 십자가, 부활.